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했습니다. 이거는 바로 해가 나오죠. 2하고 3 사이에 크다니까 2보다 작다, 3 또는 3보다 크답니다. 근데 이게 또 문제입니다. 이게 4고 0 되는 게, 이거 0 되는 게 A인데 A가 4보다 클 때 0, 4일 때 4보다 작을 때 있겠죠. 4보다 클 때는 음수가 되는 게 4하고 A 사이입니다. 그래서 2보다 작고 3보다 작다. 구멍 내놨죠. 4보다 크고 A가 구멍, 여기도 구멍이죠. 그죠? 정수 하나 있어야 되니까 A가 5보다 크고, 왜냐하면 5가 여기 A가 5가 되면 이 사이 범위에 정수가 없죠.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5보다는 커야 되고 6은 돼도 되죠. 구멍이 나 있으니까 정수 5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6은 정수 해가 안 되죠. 지금 겹치는 데가. 그래서 A는 5보다 크고 6보다 작거나 같은데 없습니다. 이거 6의 등호가 없죠. 근데 이것도 답이다. 주관식이면 서술형이면 A가 4입니다. A가 4면 이거 y라는 이차함수가 x는 x-4 제곱이 되죠. 그죠? 네. 그러면 0보다 작은 그래프가 x축 아래 그래프가 없잖아요. 그럼 해가 없는 거예요. 정수 x 한 개 있어야 되는데 이게 해가 없고 위에 해 있어봐야 연립해봐야 겹치는 게 해가 하나도 없다. 해가 없다. A가 4보다 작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밑에 있는 거 여기 부등식 이거하고 이제 겹치는 거 찾는 거. 3, 2보다 작다, 3보다 크다. 구멍, 구멍. 여긴 정수 없어요. 여기 떨어지면 1 하나 생기죠. 그래서 A가 0이 돼도 되죠. 여전히 1밖에 없습니다. A가 0 이상 1이 되면 안 된다. 그럼 요 1, 2 사이에는 정수가 없죠. 그래서 1보다는 작고 0보다는 크다. 그래서 답은 범위가 이건데 객관식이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2번이 답입니다. 알겠죠? 필기 잘 하시고. 그 다음 네, 정육면체 A, A 부피가 A 세제곱이고 가로가 5만큼 늘어나고 세로는 그대로고 높이가 줄었습니다. 그럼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야 되니까 A가 3보다 커야 되겠죠. 가로 세로 곱하고 가로 세로 곱한 부피들 다 전개했습니다. 바뀐 직육면체 부피가 더 작아졌죠. 줄어든 작아지도록 부피가. 그죠? 그래서 부등호가 이렇게 됐고 최고차항 계수 2a로 묶었습니다. 인수분해 됐죠? 그럼 0 되는 거 0이고 이런 거잖아요. 0, 2분의 15. 음수니까 0하고 2분의 15 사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겹치는 데가 3보다 크고 7.5보다 작은 거죠. 그래서 4, 5, 6, 7 정수, 자연수 4개밖에 없습니다. 76번 둘레 길이 가로가 세로 길이보다 크다 그랬죠. XY, XY 다 4개 더하니까 2x 더하기 2y가 24. 그럼 x 더하기 y는 12, y는 12 마이너스 x인데 x보다 작고 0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넘어오면 x는 6보다 크고 넘어가면 12보다 작아야 됩니다. 넓이는 xy죠. xy가 20 이상 30 이하다. 그래서 y자리 12-x 집어넣으면 2차 부등식, 연립부등식 하나, 두 개. 앞에 거 가지고 넘겨서 이거 나오고, 그 다음에 가운데 거 오른쪽으로 넘겨서 이거 나왔죠. 조건 6하고 12 사이. 네, 인수분해하고, 네, 큰 거 작은 거 사이. 큰 거보다 크다, 작은 거보다 작다. 2차 함수 그려서 이렇게 나온 거죠. 여기 2하고 10, 이거는 4하고 8 해서 여기 그래프 만드는 x의 범위 여기 구한 거죠. 그래서 겹치는 거 찾아요. 2 이상 12 이하, 4 이하 8 이상. 거기다가 6하고 12 사이 여기가 돼야 되겠죠. 그죠? 6하고 12 사이. 그래서 8 최소값 10 최대값 18이 답입니다. 네. 그 다음 1078번 허근 가지니까 d가 0보다 작으면 되죠. 네, 인수분해가 루트 3k 마이너스 1 루트 3k 플러스 1이죠. 0 되는 거 루트 3분의 1, 0 되는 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니까 작은 거 큰 거 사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루트 3분의 1. 그래서 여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베타가 루트 3분의 1 곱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알겠죠? 네. 필기 잘 하시고. 네. 그 다음 1080번 아주 중요하죠. 2차 방정식 이 실수 K가 관계없이 실근을 갖는다. D 구했습니다. B제곱 마이너스 4ac 해서 4 날리고 정리했더니 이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된다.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실수 K에 관계없다는 말은 모든 실수 어떤 K를 넣더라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FK라 놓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2차 함수가 K축 그려놓고 두 점에서 만날 때, 접할 때, 안 만날 때 세 개가 있겠죠. 항상 Y좌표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건 항상 양수니까 오케이고. 여기도 양수 되다가 0 한 번 딱 되고 다 양수죠. 0보다 크거나 같아서 이것도 오케이. 이건 안 됩니다. 여기 음수 되는 게 있잖아요. FK는 Y좌표다. 그래서 FK는 0, 2차 방정식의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안 된다. 0보다 작거나 같다. 는 0 넣었을 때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또 제곱 빼기 제곱 인수분해해서 a-2 더하기 4 하니까 이렇게 a-2 마이너스 하니까 이렇게 해서 6이야 마이너스 2 이상 되는 겁니다. 네, 필기. 그 다음 1083번. 이 방정식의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음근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보다 작다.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마이너스 2, 5 이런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은 3 양수가 되고 두 근의 곱은 음수가 되죠. 예를 든 거예요. 마이너스 2, 5가 근이라면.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양수 해서 조건 하나 세우고, 알파 플러스 베타 근과 계수관계 쓴 거죠. 알파 베타는 a분의 c 해서 음수, 여기처럼 곱이 음수고 합이 양수면 네, 음근의 절대값이 더 크다. 아, 더 작다. 알겠죠? 그래서 밑에 거 풀었더니 k가 2보다 크고 이거는 2보다 크고 1보다 작죠. 또 1, 2 해서 양수니까 1보다 작을 때 2보다 클 때죠. 그래서 1보다 작고 2보다 클 때 2보다 클 때 겹치는 부분이니까 k는 2보다 클 때입니다. 네. 필기하시고 그 다음 근의 분리 한판대 이야기인데 이걸 fx라 놓고 그림을 그려서 해야 됩니다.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도록 하는 정수. 네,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날 때가 있겠죠. 알파 베타. 그럼 1이 여기 있어야 되죠. 1 알파 베타 순서 돼야 됩니다. 여기 부등호일 때다 하고 말입니다. 이때는 서로 다르단 말이 없기 때문에 같아도 됩니다. 알파는 베타일 때. 그래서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알파 베타 둘 다 1보다 크죠. 1 알파 베타 순이잖아요. 알파 베타 다 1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조건을 찾는 거예요. 이차 함수. 둘 다 1의 함수값이 다 양수죠. 여기다 x1 집어넣은 게 a 플러스 b 양수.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0보다 크다. 판별식 d가 양수일 때고 두 점이니까 접할 때니까 d는 0. 그래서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범위 나왔습니다. 그 다음 조심해야 될 게 축의 방정식. 대칭축이 여기 있어야 된다. 여기 있어야 된다. 1보다 커야 된다. 이차함수 대칭축 마이너스 2분의 b 외우라 그랬죠. 마이너스 2분의 a가 1보다 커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됩니다. 왜 이걸 해야 되냐면 이 두 가지 조건 만족하는 거 이렇게 돼도 되죠. 둘 다 1보다 작아도 됩니다. 이렇게 돼도 1번, 2번은 만족하는데 그러면 베타, 알파 이렇게 되잖아요. 베타는 알파. 그렇게 되면 큰일 난다. 1보다 크다 했잖아요. 그래서 축의 방정식 반드시 따져야 된다. 세 가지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외워서 한판대.
그래서 제일 처음 1번 마이너스 10보다 크다 제일 1층 6 이상 마이너스 6 이하 2층 예, 구멍 메꿨습니다. 마이너스 2보다 작다 3층. 위에서 봤을 때 하나 둘 세 개가 겹치는 거 여기죠. 마이너스 10보다 크고 마이너스 6보다 작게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 빼면 4개 나오죠. 정수의 개수. 그래서 4번입니다. 네, 필기 잘 합시다.